자, 드디어 엘리아스! 야만용사 엘리아스! 자, 갑니다. 치약은 걸리잖아요. 아, <laughs> 잠깐만. 아! 아, 물약, 물약, 물약!
물약이 바닥났.
아, 물약 관리를 못했다. 아, <laughs> 진짜. 아, 구르기. 아, 너무 구르기 기다렸다. 너무 딜에 자신 있어서 제가 너무 그거 하나? 오케이.
기다려야 돼.
오, 아, 괜히 맞았네.
기다려야 돼.
아, 그러기를 잘 공략 못했다.
준비가 안 됐어. 기다려야 돼. 기다려야 돼.
아, 치약에 걸리면 뭐하노. 아, 분노가 없어가지고 뒤를 뭐하네.
준비가 안 됐어.
치약에 방금 걸렸는데 타이밍에 구르기 때 치약 걸렸거든요.
준비가 안 됐어.
<clears throat>
준비가 안 됐어.
안돼 안돼 안돼.
준비가 안 됐어. 준비가 안 됐어. 기다려야 돼. 준비가 안 됐어.
잡았다.
잡았어요. <laughs> 잡았어요. 잡았어요. 오, 잡았어요. 57레벨을 잡았어요. 오, 우와. 자, 이거 고행 잡은 거 스펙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지금 무쇠 요거 무기 요거 끼고 있어요. 네, 전부 다 당연히 악몽이니까 신성템 끼고 있는 거죠. 무쇠 끼고 있고, 그 다음에 갑옷은 요거 철갑 피부, 네, 요거 쓰고 있고, 원래는 제가 렙업 구간에서는 손조 껴가지고 손조가 딜이 잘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분노도 좀 채워주잖아요. 근데 아무래도 엘리아스 잡을 때는 제어방해 효과, 면역되는 거, 저지 불가 상태 걸어준 거, 철갑 피부 요거 썼습니다. 그리고 장갑은 광포 안 찍기 요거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바지는 위세 쓰고 있죠. 그 다음에 신발은 이거 뭐지? 아, 주기적으로 적 끌어당긴 거, 원래는 유령 방향제 써야 되는데 요것도 초반에 괜찮은 것 같아요. 나중에는 안 쓰지만은 몹들 모아주니까 생각보다 효과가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 다음에 무기는 기대하는 자, 네, 지금 철퇴를 주무기를 쓰고 있습니다. 철퇴, 아, 둔기, 둔기를 지금 주무기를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 기대하는 자 요거 사용하고 있고, 그 다음에 검 쪽에는 한손검은 무한한 분노 요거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다른 한쪽은 검달 요거 쓰고 있어요. 그 다음에 광포한 여기 왜 도끼로 들어가 있지? <laughs> 잠깐만. 아, 여기 양손검을 넣었어야 되는데 왜 도끼로 들어가 있죠? 자, 여기 원래 양손검을 썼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로 지금 도끼를 그대로 쓰고 있네요. 소용돌이 정신 집중하면 극대확률 올라가는 거 광포한 요거 쓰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어스름 반지, 네, 한쪽은 어스름 반지, 다른 한쪽은 울려 퍼지는 분노. 그 다음에 여기는 불보기, 네, 불보기 0.67이니까 수치 좀 그래도 나쁘지 않죠. 먹은 거 바로 껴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전문성은 지금 양손 도끼 요거 쓰고 있고, 기술은 지금 네, 요거 빼버렸어요. 어디 갔냐? 전투 달려들기 빼버려가지고 그냥 강화대까지만 올렸거든요. 이렇게 찍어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소용돌이는 아이템에서 3개 올라가가지고 8이고, 그 다음에 데미지 더 올라가는 거 요거 난폭한. 지금 출혈은 어차피 광포한 찍기 요거 지금 쓰고 있어가지고 출혈이 걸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굳이 출혈을 안 걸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원래 맹렬한 소용돌이 쓰고 있다가 난폭한으로 바꿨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3개 찍어주고 있고 그대로, 그 다음에 여기도 미친 존재감이랑 전투원기 3개 다 찍어줬고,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서 전술적 집결함성 요거 찍었어요. 철갑 피부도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철갑 피부를 써야 되거든요. 그래서 철갑 피부 써가지고 전략적 요거까지 올려줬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도전의 외침도 전술적까지 찍었습니다. 딴 데 없죠? 그 다음에 요거는 전장의 함성 해가지고 지금 힘의 전장의 함성 올렸고, 그 다음에 우렁찬 목소리 3개, 거친 함성 3개, 요거 습격대장도 3개 찍어줘야 되는데 포인트가 좀 모자라가지고 이불로 여기서 1개 뺐어요. 그 다음에 무자비 3개, 요것도 기절 감속 상태에서 극대확률 올라가기 때문에 3개 만땅 찍었고, 그 다음에 요것도 소용돌이가 근접 피해를 주잖아요. 그래서 요거 사투장의 싸움꾼 3개 올렸어요. 그 다음에 출혈 상태에서 감속시켜주는 거 무력화 하나 찍었고, 여기서는 단련된 분노, 최대 분노 요거 올라가는 거 요거 찍었고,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둔기를 쓰기 때문에 맹공이랑 뇌진탕도 만땅을 찍어야 되죠. 그 다음에 양손무기가 주무기니까 묵직한 요것도 만땅 찍었고, 그 다음에 핵심 지속 효과는 솟구치는 경로 이렇게 찍었습니다. 전복자도 지금 로드를 이렇게 타가지고 몸집까지 찍어줘가지고 처음에는 착취 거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착취 레벨이 1레벨밖에 안 되는데 일단 착취를 무리해서 썼어요. 그리고 지금 순수한 올려가지고 이렇게 타고 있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판은 학살 써가지고 학살이 생각보다 치약 피해 올려주는 게 좀 많아가지고 초반에는 아무래도 치약이 중요할 것 같아서 제가 요거 학살을 썼습니다. 그리고 문양은 작정사냥감, 네, 쿨타임 줄여주는 거 요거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타서 요거까지 파세까지 찍었고, 그 다음에 5만 찍어가지고 지금 라인을 이쪽으로 탔습니다. 네, 요거는 지금 전쟁 인도자 해가지고 분노가 좀 많이 모자라기 때문에 분노를 채워주기 위해서 지금 전쟁 인도자 뭐 그냥 구멍 문양 찍으려고 그냥 라인만 이렇게 좀 타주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요거 물리피해 요거 찍어가지고 여기 근처에 있는 거 민첩도 좀 찍어가지고 민첩을 좀 최대한 확보를 시키면 된다. 뭐 그런 얘기잖아요. 요거 보강 상태 요것도 찍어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요거는 좀 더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최대 분노 요거 밑으로 내려가서 요거까지 찍을 필요 없다는 거잖아요. 소용돌이 때는 당연히 선망일 때는 찍어주는 게 맞고 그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. 나중에 가면서 찍어주면 된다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어요. 야, 57레벨에 <laughs> 왔다.